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이 토요일 오후 3시 46분을 지금 가리키고 있네요. 내가 먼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는데, 내가 유튜브를 그동안 하면서 상당히 많이 유튜브 채널 명칭을 변경을 많이 했습니다. 이 최근에는 내가 한국 사진작가협회 탈퇴라는 그런 명칭을 또 붙이기도 했는데요. 잠깐만요. 네. 근데 이제는 진짜 그 명칭을 변경하지 않겠습니다. 요번에 명칭을 또 변경했는데 그게 뭐냐면은 이승열의 영상기록이라는 명칭으로 변경했습니다. 이 명칭은 앞으로 절대 변경하지 않고 내가 유튜브를 죽을 때까지 유튜브를 할 건데 그 죽을 때까지 유튜브 할 때까지 이제는 진짜 명칭을 변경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나는 그 공장에서 생산직을 하는 공들이라고 여러분들한테 내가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뭐 의자 앉아서 의자에서 이렇게 펜대를 깔짝깔짝 거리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절대 아니에요. 그렇다는 걸 말씀드리고. 그래서 이 공장에서 이제 생산직으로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은 어떤 그 단점이 있냐면은 전화를 제대로 못 받습니다. 그런 단점이 있어요. 여러분들 요즘에 그 스마트폰이 화면이 얼마나 커집니까? 화면이 6인치가 넘어가거든요. 그리고 화면이 6인치가 넘어가다 보니까 무게도 무거워지는 겁니다. 그렇게 스마트폰의 크기가 커지다 보니까.
그러니까 요즘에 스마트폰은 이렇게 옷 좀 포켓에다 집어넣으면 그 스마트폰 무게 때문에 옷이 이렇게 쭉 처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포켓에다 집어넣으면 이렇게 무게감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 옷을 입은 사람이 무게감이 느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간 불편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겨울 같은 때는 뭐 옷을 자꾸 껴입는 철이니까 포켓에다 넣어도, 그리고 또 대부분의 겨울옷은 포켓이 한두 개 좀 큼지막한 포켓이 이렇게 달려져 나옵니다. 겨울옷은. 그리고 겨울에는 추울 때니까 자꾸 옷을 껴입을 때니까 그 뭐 스마트폰 하나 뭐 옷에다 집어넣은들 뭐 괜찮다고 볼 수가 있죠. 근데 여름 옷은 얇거든요. 얇고 포켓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심하면은 뭐, 이 여러분들 공장 생활 안 해본 사람들은 내 말을 잘 이해를 못할 겁니다. 주로 이제 사무직에 있는 사람들은 내 말을 잘 이해를 못할 거예요. 왜냐면 사무직에 있는 사람들은 여름에도 땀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여름을 지나갑니다. 아니 맨날 에어컨 바람을 맞으면서 의자에 앉아서 벤트나 깔짝깔짝거리고 있는데, 에? 여러분들 전문직이라고 하는 의사, 변호사 뭐 이런 사람들 다 그렇잖아요. 한여름에도 시원한 에어컨 바람을 맞으면서 의자에 앉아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이 공장 생산직의 이 사정을 모르는 겁니다. 근데 이 공장 생산직이라는 건 해본 사람들은 내 말을 실감할 거예요. 여러분들, 여름에 공장의 현장이라는 건요, 굉장히 무덥습니다. 바깥보다도 더 더워요. 이 생산 현장은 기계가 돌아가기 때문에 기계가 돌아가면서 생기는 열이 대단합니다. 뭐 그런저런 걸로 해가지고요. 이 실내에서 작업을 하다가 밖에 나오잖아요. 퇴근해서 밖에 나오면 오히려 바깥이 시원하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그 정도로 작업장이 덥습니다. 그러니까 실내 작업장은 바깥 온도보다도 더 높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작업자가 작업을 끝마치고 바깥에 나오면은 시원하게 느껴진다니까, 여름에도. 그러니까 그 더위라는 게 만만치 않다는 걸 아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더위에 못 견뎌서 옷 다 벗어치고, 이렇게 일을 하는데 핸드폰을 어디다 집어넣을 곳도 없고, 그렇다는 얘기죠. 근데 내 이 같은 데서 일하는 사람을 봐도 또 조끼를 걸쳐요. 여러분들 조끼가 포켓이 많잖아요. 앞에 이 앞부분에 포켓이 많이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포켓이 많은 조끼를 입고 그 포켓에다가 스마트폰을 놓고 스마트폰과 귀에까지 이어폰으로 연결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여름에는 말이죠. 내가 작업장 온도가 바깥 온도보다 더 높다고 했잖아요. 이 여름에 작업자는, 여름에 육체적으로 일하는 작업장은요, 얇은 요거 하나 더 입는 게 엄청나게 더 더워지는 겁니다. 응? 가만히 의자에 앉아있는 사람은 그걸 몰라. 그까지 얇은 거 하나 더 입는다고 무슨 차이가 나겠는가? 그렇게 얘기를 하겠죠. 이 작업장에서 그렇게 엄청난 열기를 무릅쓰고 육체적으로 일하는 사람은요, 요거 얇은 거 하나 더 입는 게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름에 그렇게 얇은 거 하나 더 입는 게 엄청나게 차이가 나는데 조끼를 걸치고, 작업복 위에 또 조끼를 걸치고 거기다 스마트폰을 넣고 스마트폰에서 귀에까지 이거를 또 이어폰을 연결해 보십시오. 엄청 덥습니다. 덥고 그것도 참 불편해. 그래서 나는 이 나한테 걸려오는 전화를 한 번도 내가 제대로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 환경에 처해 있다 보니까. 내 이 실생활을 모르는 사람은 아니 이승열이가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을까? 어? 자꾸 그런 거야. 그걸 모르고. 내가 이 생긴 게 이렇게 이쁘장하고 지금은 뭐 늙어서 그렇게 이쁘지도 않은데 이쁘장한 게 그 얼굴이 하얗고 내가 피부가 하얗던 사람이에요. 근데 이제 좀 나이가 들어서 하얗지 않은데 내가 젊었을 땐 굉장히 피부가 하얗습니다. 아, 피부 하얗고 깨끗하죠. 피부가 젊었을 때니까. 그리고 얼굴이 이쁘죠. 그리고 몸도 뭐 이렇게 우락부락하게 생긴 게 아니고 아주 이렇게 튼튼하게 생긴 게 아니고 계집아이처럼 이렇게 호리호리한 게 배도 안 나오고 그랬단 말이죠. 지금 내가 나이를 먹었어요. 나이를 먹었어도 대부분 나이를 먹은 남자들 배를 쑥 내밀고 다니잖아요. 배가 안 나왔습니다. 날씬하죠. 근데 얼굴도 그렇게 예쁘지. 날씬하고 아주 한마디로 좀 이렇게 그 여리게 보인다고 하죠. 그러니까 강인해 보이질 않고 여리게 보인다 해가지고 여리게 보이니까 저 사람은 뭐 의자 앉아서 이렇게 공무원으로 사는 사람인 모양이로구나. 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지 않아요. 내가 실제는 이 생긴 것과는 정반대로 과격하고 험상궂은 일을 하면서 내가 살아온 사람입니다. 그렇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얘기가 자꾸 길어지는데 이제 본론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렇게 뺀때나 놀리면서 의자에 앉아서 생활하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굉장히 육체적으로 많이 움직이고 시끄러운 데서 과격하게 일을 하고 일을 하다 보니까 걸려오는 전화를 제대로 못 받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나한테 걸려오는 10번 전화가 걸려왔다면 7번은 별 쓸데가 없는 전화예요. 그게 뭐냐면은 이 보험사 외판원들, 그러니까 보험사 설계사들이 보험 들라는 권유 전화, 그다음에 대출업체에서 대출해 주겠다는 전화, 뭐 이런 전화예요. 그런 게 쓸데없는 전화죠. 쓸데없는 전화고, 10번 나한테 걸려오는 전화라면 7번은 다 쓸데없는 전화고, 나머지 3번이 이제 뭐 그나마 좀 귀중한 전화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어쨌든 간에 걸려오는 전화는 그래도 받아야죠. 받아야 되는데 내 상황이 그렇다 보니까 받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야, 이거 안 되겠다. 가만 생각해 보니까 안 되겠어. 그러다 보니까 이거 뭐 뾰족한 방법이 없나. 이거를 생각해 보다가 이 스마트워치에다 이제 필이 꽂혔다고 하죠. 야, 옳지. 저걸 사자. 이래가지고 내가 스마트워치를 구입하게 된 겁니다. 이 스마트워치를 이렇게 개통을 해서 이렇게 손목에다 차고 다니면 시간도 볼 수 있겠지만 전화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전화 기능이 없는 스마트워치가 있고 전화 기능이 있는 스마트워치가 있습니다. 이거는 전화 기능이 있는 스마트워치입니다. 그래서 전화도 받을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게 저기 스마트폰에서 걸려오는 전화를 여기에 착신을 해가지고 이걸로 받는 겁니다. 물론 스마트폰 전화하고 이 번호하고 번호가 각기 달라요. 그러니까 이 번호는 이 번호대로 있고 스마트폰 전화는 스마트폰 전화대로 있고 전화번호가 두 개란 얘기죠. 전화번호가 두 개라도 스마트폰에 걸려온 전화를 이걸로 착신해서 받을 수가 있다고 하죠. 근데 여러분들 이걸 아셔야 돼요. 내가 이걸 처음 받아가지고 이 스마트워치를 처음 받아가지고 사용하는데 사용하기까지 좀 애를 먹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 명심할게. 내가 그 방랑인생이라는 유튜브도 하고 있잖아요. 방랑인생을 전국으로 돌아다니면서 뭘로 찍을까요? 고프로로 찍습니다. 전국으로 돌아다니면서 이제 동영상을 찍는데 그거를 동영상을 뭘로 찍냐면 고프로로 찍잖아요. 근데 고프로를 여러분들 그 구입하면 고프로가 옵니다. 고프로가 왔다고 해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사용을 못 합니다. 그러면 그걸 사용을 하려면 어떻게 되냐면은 스마트폰에 들어가서 그 고프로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받아서 설치를 해야 돼요. 스마트폰에다가. 그 스마트폰에다 그 고프로 애플리케이션을 설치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애플리케이션에 들어가 가지고 고프로 설정을 끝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고프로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것도 그런 방식입니다. 이것도 택배로 이걸 받았다고 해가지고 바로 사용할 수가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걸 판 데서 이미 개통을 해가지고 보냅니다. 개통이 됐다고 해가지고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스마트폰에서 그 갤럭시 웨어러블이라는 그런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받아야죠. 다운받아가지고 스마트폰에 설치를 해둡니다. 그렇게 갤럭시 웨어러블이라는 그런 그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받아가지고 스마트폰에다 설치를 한 다음에 그 애플리케이션에 들어가가지고 이 스마트워치에 관한 여러 가지 설정을 끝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스마트워치와 스마트폰을 원거리 연동을 시켜주는 겁니다. 원격 연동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야 스마트폰에 온 전화도 받을 수가 있고 그런 것입니다. 또 직접 전화도 걸 수가 있어요. 스마트폰 없어도 이 스마트워치로 직접 전화를 걸 수도 있는 겁니다. 그건 어제 내가 이거를 처음 사용해 봤는데 어제 내가 머리 털라고 난생 처음 이걸 사용해 봤습니다. 그거 사용해 봤는데 그래서 어제 내가 여태까지는 나한테 걸려온 전화를 내가 전혀 못 받았다고 했잖아요. 어제 내가 이거를 손목에다 차고 일을 한 바람에 어제 내가 걸려온 전화를 받았습니다. 받고 보니까 야, 이거 참 신통한 물건이로구나. 아주 신통한 물건이라는 걸 내가 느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말이죠. 내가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는 의자 앉아서 펜테나 놀리고 뭐 이런 사람은 이게 필요 없어요. 이게 필요 없다니까. 이게 필요 없는데 육체적으로 많이 움직이는 사람, 어? 공장에서 생산직으로 일하는 사람, 그 다음에 뭐 건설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 그 다음에 뭐 운동선수, 과격하게 몸을 놀리고 과격한 스포츠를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한테 이게 절실히 필요하다 그거죠. 그래서 이게 차보니까 말이죠. 정말 신통한 물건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말이죠. 이걸로 할 수 있는 일이 많아요. 첫째는 시간을 벌 수가 있죠. 아까도 얘기했지만 두 번째는 전화를 받을 수가 있고 걸 수가 있다 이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각종 건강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로 자기 체온도 잴 수가 있고 또 심박수, 이 심장이 1분에 몇 초를 박동하는가, 몇 초를, 심장이 그 뭐 1초 동안에 1초인가 뭐 하여튼 뭐 1분, 심장이 1분 동안에 몇 번을 뛰는가, 심박수. 어? 그 다음에 뭐 걸어다니는 만보계도 할 수가 있습니다. 자기가 하루에 얼마 정도 걷는지, 걸음걸이를 그것도 나타낼 수가 있는 거예요. 하여튼 그 여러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이번에는 여러분들한테 신통한 물건이다. 스마트워치는 신통한 물건이다. 이런 주제로 얘기를 했습니다.